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상숭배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간단하게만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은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다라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언약을 맺으시고 나서 사십 일 동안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불러서 모세에게 어, 이스라엘과의 언약의 증거궤, 즉 법궤를 하나님께서 직접 작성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이라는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산 위에서는 그렇게 하나님과 모세와 정말 법궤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가득한 기쁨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산 아래에서는 놀랍게도 정말 안타깝게도 우상숭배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자리를 비울 수밖에 없었고, 모세가 산 꼭대기에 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는 이 시간에 이 백성들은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오지 않으니까 불안한 겁니다. 불안해서 결국 이 아론이라는 지도자를 찾아가서 이 아론에게 가서 자신들을 위해서 신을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이는, 눈에 보이는 신을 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론이 어, 금송아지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모든 금을 가져다가 직접 제작을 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나게 안타깝게도 정말 엄청나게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산 아래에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려가라, 이제 내려가라, 너희 백성이 범죄하였다 라고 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구하며 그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구하고 이제 내려왔는데, 모세가 내려와서 보니까 사십 일 동안 난리가 나 있는 겁니다. 그 땅이 난리가 나 있고, 불과 사십 일 전에 하나님과의 그 엄청난 언약을 맺어놓고 이 사십 일 만에 내려왔을 때 이런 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져 있는 현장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주신 그, 그 지난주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신 증거궤, 가지고 내려온 증거궤를 백성에게 던져서 그 증거궤가 완전히 깨집니다. 지난주 말씀으로 나눴듯이 이 증거궤를 던진 거는 모세가 분노했다라는 표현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아론에게 밑에 이 산 아래에서 이 모세가 올라가면서 아론에게 모든 지도권을 넘겼고, 그리고 그 지도자로서 있었던 아론이 정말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었으면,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고 그런 백성들이 요구했을 때 자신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아론이 이것을 동조했고 자신이 직접 우상 숭배, 우상을 만들어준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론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것을 모세가 그 돌판을 깨뜨리고 우상을 다 깨뜨리고, 그리고 우상에서 나온 불로 태워서 나온 것들을 이제 백성들에게 먹이고, 이 상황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모세가 지도자였던 아론을 책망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분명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이 지도자로서 지적이 됐을 때 자기 잘못이 아니라고 변명하는 게 더 많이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방어하는 기제도 있을 거고, 그리고 그 잘못을 쉽게 인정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요, 오히려 일을 더 크게 만들어 버릴 때가 많습니다. 변명하지 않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됩니다. 그런데 아론이 과연 그랬을까라고 본다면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죄에 대한 변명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기도 하고요, 죄에 대한 변명과 이 죄에 대한 회개함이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 본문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사건의 해명을 요구하죠. 영적 지도자는 공동체의 길을 바르게 인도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이들이 범죄했던 이 현장 속에서 아론은 뭐 했는지, 아론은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모세는 분명하게 지적하고 추궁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멘. 여러분, 모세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이건 지도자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분명한 것에 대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거 당신이 잘못한 거고, 이 여기에 있는 이 산 아래에 있는 이 백성들에게 내가 올라가면서 당신을 리더로 세웠고, 그리고 아론은 그 백성들을 분명하게 다스릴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분명하게 지적하는 것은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라고 하며 분명한 리더로서의 책임을 추궁하고 해명을 요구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때 그러면 아론이 뭐라고 대답해야 정답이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아론은요, 맞습니다. 딱 하나님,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회개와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내가 이런 상황에서 나의 연약함과 하나님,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용서를 구하고 모세 앞에 내가 지도자로서 책임을 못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용서를 구해야 되는 장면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론이 그렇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멘. 여러분, 놀랍게도요, 아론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아론은 어, 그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고 내가 리더로서의 책임을 제대로 못했습니다가 아니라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 악한 거 당신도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표현입니다. 백성이 악한 거 모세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백성이 악해서 그렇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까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문제도 분명히 많았고요. 하나님 앞에 불만을 표한 것도 많았고 리더로서 끌고 가기 참 어려웠던 백성이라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의 분명한 책임은 아론에게 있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론이 그 모든 것을 가져왔을 때 아론이 다 받아준 겁니다. 그 상황에서 영적 지도자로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선을 그은 것이 아니라 무언가 이렇게 찾아왔을 때 그걸 받아들인 겁니다. 자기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론의 책임이 맞습니다. 그런데 아론은요, 책임을 전가합니다. 누구에게 전가하죠? 악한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악해서 그렇습니다. 백성들이 악한 거 다 알지 않습니까? 모세 당신도 힘들지 않았습니까? 이겁니다. 모세 당신도 그동안 힘들지 않았습니까? 이 악한 백성 때문에 힘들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이 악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는요, 절대 인정하지 않게 하고 책임을 전가하게 만들어갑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기억하시죠? 아담과 하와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하와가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들어 주셨을 때 얼마나 아담이 행복했습니까? 행복해하면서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 그러면서 정말 행복하게 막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사람을 찬양하고 너무 행복해하면서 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와가 범죄를 하고 그리고 아담도 함께 범죄를 한 겁니다. 끌려간 게 아닙니다. 끌려간 게 아니라 함께 범죄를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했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아담이 대답해야 될 정확한 대답은요, 하나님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를 내가 먹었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가 줌으로 먹었습니다. 책임을 어디다 돌립니까? 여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돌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입니다. 그렇게 행복해했던, 하나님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표현했던 그 표현이 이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내게 줌으로 먹은 겁니다. 나 잘못 없습니다. 여러분, 죄는 책임을 전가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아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저하게 죄에 대한 책임을 전가해버립니다. 백성이 악해서 그런 겁니다. 나는 잘못 없습니다. 백성이 악한 겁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또다시 아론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변명, 그 책임을 전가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변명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변명하냐면 신을 만들어 달라는 백성의 요구를 듣게 되었다. 거기까지도 인정을 하는 겁니다. 거기까지도 이야기하고 와서 사람들이 모세는 어디 갔는지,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다. 이, 이 표현은요, 모세가 사십 일 동안 나오지 않으니까 모세가 죽었을 수도 있을 거고, 사람이 사십 일 동안 안 먹으면 죽을 수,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그들이 알기 때문에 모세가 무슨 뭐 먹을 것을 엄청 챙기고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냥 올라갔을 때 사십 일 동안 안 내려오니까 이들이 느끼기에도 아, 모세가 왜 안 내려오지? 이런 불안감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아론에게 그것을 요구하기로 이 아론이 생각하기에 어, 이 말에 동조가 되는 겁니다. 이 말에 동조가 되고 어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금을 가져오라 해서 불에 넣었더니 금송아지가 나왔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 금을 다 가져다가 불에 넣었더니 뿅 하고 금송아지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맞습니까? 거짓말입니다. 우리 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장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뭐라고 기록을 하죠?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여러분, 누가 만들었습니까? 아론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변명하고 거짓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론이 했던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인정하지도 않고 계속적으로 변명하는 모습이 이 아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변명하고 책임 전가하고 거짓말하고 다 사단이 하는 영역입니다. 다 사단이 기뻐하는 영역입니다. 죄의 영역입니다. 지금 아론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구해도 모자른데 지금 변명하고 전가하고 거짓말하고 있는 지도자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로서 너무 모세와 비교되지 않습니까? 모세는 지난주 말씀에서 산꼭대기에 있을 때 자기가 범죄한 것도 아닙니다. 자기가 범죄한 것도 아니고 자기는 지금 하나님과 하나님과 하나님의 임재 속에 기쁨을 누리며 감격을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산 아래에서 이 백성들이 범죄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회개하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아론은 이 죄 짓는 일에 동참하고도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변명하고 있는 거짓 지도자의 모습이 정확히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아, 모세는요, 자기 잘못을 뒤집어 씌울 아론처럼 그럴 희생양을 찾는 것이 아니라 비록 악한 백성이라는 거 모세가 왜 모르겠습니까? 악하고 그들이 불만 갖고 맨날 맨날 하나님 앞에 불만, 모세에게 불만 다 따지고 들어오는 악한 백성이라는 거 모세 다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힘써 그들을 위해 매달리는 지도자가 모세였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모세는요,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백성에게 진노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을 돌이키사 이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모세의 모습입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이 아론이라는 지도자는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범죄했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습니다. 우상을 형상화하지 말라라는 불과 사십 일 전에 말씀하셨던 그 십 계명에 있는 그 이 계명의 말씀조차 그는 지키지 않았습니다. 형상화해버렸고 이 백성과 동일한 마음으로 범죄했던 사람이 아론입니다. 여러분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나누며 이 말씀을 보며 참 괴로웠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며 참 괴로웠던 것이 아론입니다. 아론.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출애굽 때부터 하나님이 세우셨던 지도자 중에 하나입니다. 모세와 함께 모세가 나는 말을 못합니다 그랬더니 네 형을 보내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출애굽 때부터 모세의 입이 되어주었고 대언자가 되어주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가 기적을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의 기적을 행할 때 정말 함께 있었던 사람이고 어쩌면 모세의 형제로서 모세가 가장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모세가 가장 믿고 맡길 수 있었던 사람이 결국 이렇게 무너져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도 어떠실까요? 하나님도 괴로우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한 분명한 책임과 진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우리가 모세의 입장으로 아론과 대화를 했을 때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너무 화가 나겠죠. 가만 안 둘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신명기 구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 한 구절만 찾아봅시다. 신명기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신명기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아멘. 여러분, 이것이 모세의 모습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진노하셔서 그를 멸하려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던 것처럼 아론을 위해 나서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 때문에 하나님은 아론을 멸하려 하신 것을 멈추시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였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역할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모세와 아론의 대화이면서 동시에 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서야 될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요. 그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하며 엎드려야 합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이렇게 맺고 싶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지도자가 잘 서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제일 먼저 돌아보는 것이 사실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영적인 지도자로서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까? 라는 말씀의 묵상이었습니다. 요즘 말씀을 계속 준비하고 전하고 하면서 저를 계속 돌아보게 되는 말씀들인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어, 일곱 교회를 돌아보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향한 또 교회를 향한 메시지가 꼭 저를 향한 메시지 같고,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도 이 아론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지를 돌아보며 진짜 영적인 지도자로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가라는 고민이 참 많아지는 말씀입니다. 또 목회자와 지도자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어떠해야 될까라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가 우리 가운데 영적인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리가 있다면, 또 하나님께서 그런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다면, 또 셀리더로 또 어떤 어떤 포지션에서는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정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떠한 영적인 지도자로 서야 되는지를 하나님 앞에 고민하며 기도하며 엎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죄는 언제나 변명과 책임을 전가하게 만들고 거짓을 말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늘 변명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회개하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변명하지 않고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점검하시고 하나님의 두려움을 알고 모든 심령을 감찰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철저하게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